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은 아직도 양평에 이렇게 저렴한 평당가의 땅이 있단 말이야? 라고 깜짝 놀랄 만큼 가격이 저렴한 매물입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그린벨트나 맹지 아니냐고 오해하실 수도 있을 만큼 가격 착한 땅인데요. 오해 마세요. 근본 토지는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 전주택 건축 또한 가능합니다. 심지어 토지 용도가 관리지역 땅 중에 최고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최대 40%나 해서 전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탁 트인 개방감 있는 조망을 갖춘 근본 토지는 경치도 좋고 입지도 좋은 땅인데요. 마을의 중심지와 불과 차량 9분 거리의 땅이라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약국, 우체국, 시외버스 터미널 등과 같은 생활 편의시설 이용 편리하고요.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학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들도 빠르고 쉽게 오고 갈 수 있습니다. 양평에서 정말 찾기 힘든 평당 29만원의 가격 착한 토지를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토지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오른쪽에 위치한 이 토지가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는 평탄 작업을 해놓았고 이렇게 위쪽, 아래쪽 두 계단으로 토지를 잘 다져놨습니다. 아랫땅, 윗땅 모두 토지가 반듯한데요. 주변에는 이처럼 푸른 숲들이 많아 토지 안에 맑은 공기가 가득하고요. 가슴이 탁 트인 개방감 있는 조망이 일품인 토지입니다. 토지 바로 인근에 전신주가 있어서 나중에 주택을 짓거나 농막을 설치할 때 쉽게 전기를 끌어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변 풍경의 모습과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지분 포함 총 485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지목이 과수원과 임야로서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 건폐율 최대 40%나 해서 전주택 건축 가능합니다. 탁 트인 조망과 푸른 숲으로 경치가 아름다운 근본 토지는 아름다운 자연환경 조건만큼 지리적인 입지 조건도 좋은 땅입니다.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약국, 우체국, 시외버스 터미널 등과 같은 생활편의시설 차량 9분 거리에 모두 위치해 있고요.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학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들도 마찬가지로 차량 9분 거리 이내에 모두 있어서 전원생활하시기 편리한 땅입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가장 큰 장점인 근본 매물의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으로 믿겨지지 않는 평당 29만 원의 가격 착한 토지입니다. 이 땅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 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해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